선패가 안 좋기 때문에 기사로 패 풀어줍시다. 상대는 폭탄병과 기사를 내주네요. 베드로 지원사격 가주겠습니다. 번개가 있네. 무덤 들어가고 싶지만 참겠습니다. 상대방 고슈 박사는 도구로 잘라주고요. 그 후로 코스트 교환 좀 해주다가 갑자기 일자 내면서 급발진하는 상대, 이건 진베드와 얼법 써서 막아줍시다. 엘릭서 차자마자 바로 진기사 내줍니다. 상대방 또 고수 내는데 한 번 더 독 때립니다. 상대 무리했죠? 지금 바로 바통 무덤 들어갑니다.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? 순환시킨 다음에 바로 진베드 무덤 또 들어갑니다. 이 공격은 이렇게 수비하면 됩니다. 수비해준 다음 바로 독 써주네?